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소형 층계, 가정용 이렇게 층계를 가지고서 페인팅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이케아에서 샀는데 페인팅이 안 된 그냥 생나무예요. 그래서 또 페인트를 사지는 않았고 저희 인테리어 하면서 남은 게 있어서 몰딩한 그 인테리어를 한 그 색깔이기 때문에 이걸 하면 세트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작은 붓을 사용해서 잘 섞은 다음에 칠해 보겠습니다. 이게 칠하실 때는 이게 한 번에 두껍게 칠하지 않고 얇게 두세 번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초벌이니까 처음에 얇게 펴바르고요. 마른 다음에 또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바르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불순물이 안 들어가게 처음부터 먼지 같은 걸 잘 제거하고 시작하셔야 되고요. 일정한 두께로 바르도록 주의합니다.
네, 이제 다 색칠이 되었습니다. 한 3번 정도 한 것 같은데요. 이거 전문가가 조색해 준 거기 때문에 색깔이 중간색이라서 참 좋습니다. 조색이 다 이렇게 된 것을 사시면은 좀 더 나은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다 끝났습니다.